안녕하세요, 배그박사 용이입니다. 이번 판은 어떻게 해야 랜덤 스쿼드에서 팀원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치킨을 먹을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는 산마틴에 내렸고 자기장이 살짝 위로 튀었는데요. 저희가 이동한 동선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마틴, 비행장, 비행장 위쪽 골, 삼거리 북쪽 능선, 돌집, 판자집, 창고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팀원들과 어떤 식으로 소통하고 게임을 풀어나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거 뭐야?
그럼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번 가보자, 일 번. 삼 번 친구. 한 번 더 써도 되겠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거?
일 번이 안 보이긴 하는데 일 번 가도 있으면 싸워야 될 듯.
이 번 밀래요?
진짜? 일 번?
이 번 하나인데.
아, 이 번 가시죠, 그럼.
이 번 밀어봤자 내려올 때 개빡셀걸요. 밑에 애들 졸라 많아요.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돌집 박죠, 그럼.
지금 픽트가 한대 가긴 함. 쓰레기집에 있다. 핑에 있어요, 핑에.
어.
어, 쉣. 어, 백칠십 방향. 아, 쓰레기집 밀어야 되네.
와.
이거 쓰레기집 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한 명인데.
밀죠, 그냥.
아, 연막 칠게요. 폭 조심, 제 폭, 폭 가는 거 조심, 저 친구. 저 오 초 뒤에 출발할게요. 폭, 폭 빼고. 까네. 저 갈게요. 어디야, 이거?
어디 있냐, 얘.
연막 아닌 것 같은데요? 발소리!
천천히.
Ping, ping, ping! Ping, ping, ping!
나이스, 나이스.
기절, 한 명 기절. 아, 근데 우리도 가야 되네, 이거. 차 타고 파, 창고 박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얘 출발하면 같이 박을까요, 그냥?
예.
아, 차 없다 놨지?
차 오른쪽에 이거 미라도 있어요. 쟤네 안 빠지면 연막 타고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출발 안 하나?
안 하네요. 쟤네 우리 노리고 있네. 탈 준비하세요, 탈 준비. 창고 가요.
고고고고고고!
고고, 늦게 오면 버려요, 이거.
뛰어가신다, 근데. 아씨. 어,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층 아시죠? 여기 위에.
모르겠어요.
여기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아, 한 명 발소리 일 층에 나는데, 일 층?
일 층이요?
네. 바깥 사운드도 하나 났어요, 방금. 백이십 쪽. 오씨. 연막 갈게요. 푸시 아니야, 이거 설마? 문 닫으세요, 이거. 폭 가요, 얘네. 아까 언, 언덕 위에 애들이랑 싸우게 놔둬야 될 것 같은데?
네, 거의 마지막에 나가죠. <laughs>
까비요? 바깥 사운드.
네, 붙는다. 어차피 얘네도 싸워야 되나 보다.
왼쪽 왔다.
위에도 있네.
어, 여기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예? 화염병 밖에 갔는데요?
우리 찾고 있나 본데?
이거 점자 되면 나가서 싸우죠? 아, 이거 들었다, 얘. 밀어요, 밀어, 밀어.
와,
밖에 셋인 것 같은데요?
바깥에, 바깥에.
쓰레기집, 쓰레기집.
밖에, 밖에.
보급상자 뒤에 있어요, 한 명. 쓰레기집 둘에 보급상자 뒤에 한 명. 다른 편이다. 삼 대 이 대 일.
쓸집 이 층 옥상에 있어요, 옥상.
내려왔어요. 전부 다 일 층인데. 얘네가 우리 쪽으로 와야 돼요. 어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진짜 힘들게 먹었다.
<laughs>
<laughs>
아, 수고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분이 차 끌고 온 게 신의 한 수였어. 아, 이분이 끌었네. 신의 한 수다, 이게. 이분이 베스트 플레이어예요. 차 끈 거. 이때도 죽을 뻔했어, 나. 아, 씨. 샷이 중, 샷 중간에 끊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우각으로 쏘잖아요, 보통 여기서. 그래서 제 생각은 여기로 박으면 유리하겠다 싶긴 했어. 여기로 딱 박아가지고 여기로 쑥 들어가면은 유리할 것 같더라고요. 물론 여기서 쏘면은 좀 위험하긴 하겠지만. 그 차가 진짜 신의 한 수야. 차 없었으면 죽었어, 이거. 위에 애가 잘 못 쏴줘가지고 이거 빠르게 들어가서 여기 발소리가 났거든요. 쏴 죽이고 깐 다음에 이제 애들이 막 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연막을 치고 옆방, 옆방 이동하죠. 이 방이지, 이 방. 아까 이 방에 있다가. 그러니까 제가 이 방에 있다가 이 방으로 이동한 이유가 여기가 딱 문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막기가 진짜 좋아 보였거든요. 이 방이잖아요, 이 방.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와버리면 우리가 맞으니까 문이 두 개니까 내가 이 방으로 간 거예요. 그냥 애들도 있겠다. 어, 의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얘네들이 우리가 여기 있는지 몰라요, 지금. <laughs> 들어오자마자 죽었어. 제가 이때도 이 두 명 죽는 거 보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밀자고. 밀자고 한 이유가 아까 우리 브리핑 중에 어, 쓰레기집에 한 명 있다 이 얘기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쓰레기집에 한 명이 얘랑 친구라면 여기 창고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밀자고 한 거야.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막 교전하다 보니까 종성님이 여기서 혼자 이렇게 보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돌아요. 요렇게. 옥상에 있다는 브리핑 들었고 연막 하나 까면서 제가 이쪽으로 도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점자기장이 지금 여기거든요. 그럼 얘네 입장에서는 왼쪽으로도 못 돌고 창고 안으로도 못 들어와요. 우리 편 때문에. 그럼 완전히 갇힌 거야, 얘네들은. 이렇게 돼버린 거야. 학익진이 펼쳐진 거야. 라인 끄어버렸어요, 제가. 제가 만약에 제 위치가 이 안쪽에 있었다라고 하면 일 번 팀 두 명이 이쪽으로 와버리면 저희 끝나요. 아, 이거는 제 자체 피드백입니다. <laughs> 제 게임. 제가 한 게임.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이동한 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때 이제 삼 대 이가 됐죠. 한 명 기절, 삼 대 일. 근데 혹시라도 우리 편이 죽었어도 제가 마무리했을 거예요. 여기 넘어가가지고 이렇게.